자, 안녕하십니까. 나는 공항에 산다의 아퀼라의 김종복입니다. 자, 항공 분야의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만남이죠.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이야, 우리 항공정비사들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국내 최장수? 가장 오랫동안 교관 생활을 하시고 교수님을 하시고 또 해외 경험이 많으신 우리 강진성 교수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교수님.
예, 김종복 대표님. <laughs>
제가 여기에 우리 양피디님이라고 우리 회사에 양피디님께서 <laughs> 특별히 이렇게 준비해 주신 사진이 있어요.
예.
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그래. 예.
이야, 이게 도대체 이게 언제적 찍은 사진인가요? 이게 도대체.
이제 이거는 1960년 정도 되는데, 예, 제가 이제 공군에 항공병으로 라인에서 근무할 때 그때 찍은 거예요.
네네. 네. 네. 아, 이게 그러면 항공정비 기술병 때 찍은 몇 년도인가요?
그렇습니다. 1960년대.
1960년도. 죄송하지만 몇 기이신가요?
저는 공군에 병과 기수라고 있는데 그 병과 기수에 65기로 들어갔습니다.
예. 대단하십니다.
<laughs>
제가 1992년도에 460km 공군 기술병을, 아유, 죄송합니다, 선배님.
예, 그러면 저하고는 한참 서열이 밑입니다.
<laughs> 또 이 사진이 또 하나를 우리 주셨어요. 와, 이 사진은 도대체 외국에서 무슨 기종교육을 받은 건지 모르겠는데, 이야, 이 사진이 도대체 참 대단하네요, 진짜.
예. 이 사진은 제가 그러니까는 70년도에 미국의 육군 수송학교에서 헬리콥터 교육을 제가 6개월 받고 나서 수료증입니다.
네. 1970년도.
예.
하, 제가 태어날 때. <laughs> 아, 대단하네. 그때나 지금이나 역시나 이 항공 기종교육이나 교육은 외국에서 이렇게 받은 것들을 많이 인정해 주나 봐요.
예.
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도 항상 FA나 야사에서 기종교육을 받는 걸 737이나 A320을 우리가 추천하고 있습니다.
예. 아무래도 맞습니다.
야, 정말 그때는 정말 젊었습니다.
아이고.
<laughs> 야, 이 또 사진이 좀 많아요.
<laughs>
또 있는데 이게 뭐죠 도대체? 어휴, 이 사진은 도대체
예, 이거는 제가 대한항공에 있을 때, 교관으로 있을 때 이제 엔진 그 타이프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, 그 타이프 교육을 끝나고 나서 이제 수료증으로 하나 찍어 놓은 거예요.
이야, 뭡니까 이거? 네. 네. 아, 그러면은 이분들이 옛날 대한항공 그 유명한 훈련실에 계셨던 전우들인가요?
예, 예. 아니, 엔진반에 특히 엔진반에 근무하던 분들이에요.
엔진만의 기관. 아, 그러면 대한항공에서는 몇 년 동안 이렇게 근무를 하신 건가요?
예. 대한항공에서는 제가 1972년도부터 시작해서 1981년도 11월까지 제가 근무를 했는데, 예.
네. 정말 전설이시네요.
<laughs>
이야, 이 사진 보니까 정말 참 감회가 새로운데 지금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현역에 계신 분이 혹시
지금 거의 다 정년퇴직을 했습니다.
정년퇴직을 하시고
여기 있는 분들이 다 그 정도로 <laughs> 시간이 흘렀죠. <laughs>
정말 대단하십니다. 제일 가운데 이렇게 딱 앉아 계시네요.
예. 예.
그때나 지금이나 참 이 열정과 도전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예.
와, 또 사진이 있는데 이건 도대체 뭐야? 이건 어디? 이거는 도대체 무슨?
요거는 직업 능력 개발 그 교육을 받고, 이제 말하자면은 그 직업 훈련 강사가 되는 교육을 받고 수료날 한 겁니다.
네. 아, 우리나라의 그 직업 전문 학교, 직업 전문 학원.
예. 기술교육대학이라고 천안에 있죠.
네, 네,
예, 거기에서 4주간 저희들이 교육을 받고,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수료증 사진입니다.
네, 네. 그러면 대한항공에서 계시고 해외에 계시고 마지막은 우리나라에서 직업 전문 학교에서 몇 년 동안 가르치셨나요?
<laughs> 직업전문학교는 1997년부터 시작해서
97년도.
이게
네.
17년 7월까지.
17년 동안 저 노량진에 있는 학교에서.
예, 제가 18년 재직을 했어요. 19년.
그럼 도대체 한 30년 동안 뭐 가르친, 뭐 거의 이쪽 시장에 한 40년? 50년 있었나요?
예, 이제 가르쳐도 뭐 저는 별로 그렇게 아는 것이 없어요.
아유, 또 겸손하시네요, 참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많은 후배들이 이렇게 계시군요. 야, 전 이 사진 보고, 아, 나 깜짝 놀랐어요.
예.
제가 참 이거 보고, 정말 가슴이 좀 되게 뛰었어요. 왜냐하면 저도 이렇게 외국 사람들 틈에서 항공정비사로 미국에서 일을 했었거든요. 정말 참 노력했었습니다. 도전했었고. 근데 이 사진 보고 나서 되게 좀 참 마음이 좀 왔습니다. 몇 년 정도나 계셨습니까?
저는 이제 그 처음에 나간 데는 그 리비안 airline에 나가서, 예, 거기서 근무했고, 요르단 에어에서도 근무했고, 예, 중동에.
리비아 에어라인, 요르단, 중동. 와, 네.
그 다음에 이제 그 사우디아라비아 에어라인에 12년을
네. 12년.
인스트럭터로서 근무를 한 그런, 예.
기술교관. 그 몇 년도인가요?
제가 84년도부터 96년도까지 했습니다.
1984년.
예.
와, 대단하십니다. 제가 1999년도에 미국 해외 취업 1세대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사실 우리 강 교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가 되게 겸손해졌습니다.
아이, 천만.
<laughs> 1984년도부터 이렇게 해외 나가셨던 우리 선배님들이 계셨다는 게 정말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예. 아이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
자, 근데 해외 취업을 이렇게 결심하게 된 동기가 있었습니까?
우선 자기 개발을 갖다 좀 더 확실하게 하고 싶어서였고, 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침 기회가 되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대한항공을 갖다가 퇴직을 하고 거기 가서 이제 근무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어떻게? 예. 네. 네. 아, 거기서 대단하십니다.
어려움은 있었지만,
도전해서 그 당시가 그러면 해외 취업 1세대들이 나가신 건가요?
예.
중동으로?
예, 이제 사실은 이제 뭐 저보다도 더 앞선 사람은 있지만은, 예, 그분들은 지금 이제 거의가 다 지금 이제 주위에 없고 하니까 저는 1세라기보다는 하여튼 간에 선진 하나의 그룹이라고 보면 됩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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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근데 우리 해외 취업을 준비하면서 그 당시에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했던 게 있었습니까?
아, 물론 기술은 그는 기본적인 그 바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위 그 영어를 특히, 예, 저는 이제 교관이니까는 학생들한테 그 영어로 강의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은 정말로 제가 고충을 많이 겪었는데, 어쨌든 간에 또 세월이 또 지나서 제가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.
네. 영어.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네요, 영어는. 네. 아. 네네. 네.
<laughs>
아, 존경합니다. 저도 외국에서 이렇게 영어로 강의하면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.
아이, 그럼요.
그죠? 국내에서 한 시간하고 외국에 한 시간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 당시도 혹시 FAA라는 자격증을 가지고 계셨나요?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신가요?
그럼요.
좀 보여드릴 수 있게.
그럼요. 제가 아주 그 보물인데, 예, 저희들이 받을 때는 이렇게 종이로 된 거를 받았습니다.
<laughs> 이거 참 특이한 경험을 또 오늘 하셨. 오. 와, 이게 도대체 이게 FAA, 미국 연방항공청에서 발행해준 항공정비사 자격증이네요.
<laughs> 예.
저도 하나 보여드릴까요?
예.
제 거는 요즘에는 플라스틱으로 나옵니다.
아이고.
제가 참 오랜만에 이걸 또. 요즘엔 짠 이렇게 나옵니다.
아이고. 아이고, 좋네요.
The United States America에서 미국 연방 항공국에서 발행이 된 FAA 자격증입니다.
예. 예. <laughs> 항공국에서.
저의 그림은 이렇게 보시면 옛날에는 우리 한국말로는 라이트 형제, 미국에서는 라이트 브라더스가 이렇게 그림에 나와요.
예. 아, 오케이.
근데 FAA 항공법이 바뀌었어요. 2013년도부터는 이 라이트 브라더스, 인류 최초의 1903년도에 비행기 일어났지 않습니까?
예. 아, 아.
그때 18만억짜리 그 동력장치, 그 엔진을 개발한, 만들어준 그 찰스 테일러라는 그 항공정비사의 사진이 이곳에 나타납니다.
예. 사진. 예, 오케이.
그분이 우리가 FAA 항공정비사 1호라고 표현을 합니다.
1호로.
대단하십니다.
아이, 정말.
제가 듣기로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주 생사를 가르는 아주 좀 어려운 경험이 있었다고.
예. 뭐 그런 어려움도 있었죠. 예, 제가 이제 요르단에 있을 때,
네.
하루는 이제 같은 동료들하고 놀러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죠.
아, 네. 아, 거기서.
예, 그래서 제가 이제 차 밑에 깔렸죠.
차 밑에, 예.
예, 그래서 이제 다 죽었다 했는데 한 사람이 내로 보고 이제 구해줘서 그래서 살아났어요.
예.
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고초도 있었죠. 그러면서 이제 상당히 정말로 참 간절한 그 어떤 소망도 있었고 <laughs> 그렇게 또 지금은 뭐 가장 양호합니다.
아, 지금은 건강은 어떠신가요? 아, 그런가요? 뭐 제가 하나 물어봐도 어떻게 건강을 이렇게 유지하는 비결이 뭡니까 도대체?
비결은 제가 이제 그 어릴 때부터 그 테니스를 좋아해서 예, 계속해서 지금 오늘까지 이제 그걸 유지하다 보니까 예, 그렇습니다.
아, 테니스요. 네. 아, 그러셨구나. 참 대단하십니다, 정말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항공정비사로 우리 해외 취업을 우리 꿈꾸는 학생들이 있습니다. 다 해외 취업을 나가고 싶은 학생들한테 뭐 던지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신가요?
예, 우선 첫째 그 자기 기본적인 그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경험은 물론 뭐 그거는 바탕이죠.
네. 네.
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제 밖으로 나가는 것 같으면은 우선 첫째 대화를 해야 되니까 그 대화를 갖다가 충분히 할 수 있는 역량을 갖다가 기른다 하는 것은 제가 100번을 강조해도 모자라지가 않다 하는 것이 제 경험입니다.
아, 그렇죠. 영어죠. 네. 네, 맞습니다.
그것만 충분히 좀 하시면은 성공을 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제 영어는 이제 우리가 선택이 아니죠.
예.
이제 필수죠.
선택이 이제 필수가 우리가
영어에 대한 두려움이 참 우리 항공정비사를 꿈꾸는 분들에게 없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 클로징 하는데요.
네,
교수님 행복하신가요?
행복하죠.
아, 정말 행복하신가요?
예.
아, 그런가요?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행복할 수 있습니까?
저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오랫동안까지도 제 업무를 놓지 않고 계속 가르치는 업무를 했기 때문에 또 가르치는 것이 그같이 좋은 게 있습니까?
네. 네. 아, 즐겁습니까?
예, 저는 즐거우니까 제가 그렇게 했어요.
아, 네.
예, 또 잘 들어주고 호응을 해주고 하기 때문에 또 그분들은 나가서 지금 이제 직장을 잡아서 자기 생활을 갖다 100% 행복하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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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후배들이.
나한테는 뭐 연락을 안 하지만은 저는 가끔 그렇게 얘기해요.
네. <laughs> 섭섭하죠, 가끔. 네.
그러나 제 위치는 그렇다 이거죠.
네.
그래서 이제 그것이 행복하지 뭐 다른 것이 있어요.
가르치는 거, 가르치는 거.
제가 돈 많고 하는 그런 건 행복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그렇습니까. 또 후배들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즐거움을 느끼고.
저는 뭐 그것이 행복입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행복하신데, 자, 그러면 우리 청년들에게 정말 이 시대 청년들에게 던지고 싶은 메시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예. 예, 청년들은 좌우지간에 쉬지 말고 자기 목적을 위해서 몸을 다 바치는 그런 생활 태도를 가짐으로써 목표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은가.
네. 아, 그렇습니까. 감사합니다. 이렇게 짧은 시간 우리 강 교수님하고 정말 일대기라 그럴까요? 히스토리라고 할까요? 얘기를 했는데 제 가슴속에 약간 뭉클한 게 좀 있네요.
예,
제 가슴속에 있는 도전과 우리 존경하는 우리 강 교수님 가슴속에 있는 그 도전에 대한 아이콘이 똑같이 작용한다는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. 오늘 이 꿈을 이루신 우리 강진성 교수님과 얘기를 하면서 저도 또 다른 꿈을 꿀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나는 공항에 산다 두 번째 이야기 강진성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.
수고했어요.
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선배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인터뷰 응해줘서.
여기 뭐 별 캐릭터도 없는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<laughs>
아유, 아닙니다. 저는 정말 존경합니다. 이렇게 와줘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고 싶었고 제일 먼저 이렇게 찾아뵙고 인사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.
잘했어요. 아니.
감사드립니다.